오늘 제가 플레이를 할 게임은 불가능한 연주 그 세 번째 게임입니다. 아, 2탄에 제가 사실 좀 저질스러운 기록을 기록했었는데 이번에는 분명히 다를 겁니다. 얼마나 어려울진 모르겠지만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겁나게 지금은 제가 순간적으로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걸 잊어버렸네요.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합니다. 어이씨, 왜 이렇게 빨라. 자자자자자. 자, 침착하게 피해 제끼면 됩니다. 이렇게. 오. 일단 초반은 솔직히 2탄보다 쉬워요, 이게. 이거 뭐야, 어이씨. 뭐야. <laughs> 아이씨. 아, 100점 넘겼는데. 아, 안전 사각지대가 있구나. 이게. 이게 좀 허무한 면이, 어우, 이게 움직이네. 아, 이거 얼른 후딱 피해야 되는데. 오이씨. 어이씨, 못 누르겠어. 아, 이거 뭐야? 아이씨, 진짜. 오! 아이씨. 다시 시도하겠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네요. 짜자자자. 뭐 어차피 높은 점수를 얻을 건 기대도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워낙 이 게임이 고수의 영역이나 다름없으니까요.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봐야죠. 100점 목표 잡고 해보겠습니다. 오. 오씨. 아, 1점? 6점, 6점. 오, 오. 아, 이거 참.
허이! 아씨. 허이! 허이! 아, 이게 어렵다, 진짜. 아, 이게 이번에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렵다, 이거. 더 어려워졌어. 3탄, 2탄보다. neezu님 영상 보고 손재주가 있다는 걸 알았지만, 아, 이거 굉장히 힘드네요. 제가 색종이 접기도 잘 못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안전지대가 너무 좁아. 자, 아, 또, 이게 점수 쌓기가 엄청 어려워요. 아. 허이! 오! <laughs> 처음으로 피했어. 오! 아! 이거 참. 시리. 이게 나가지 마시오 하면 또 13점! 아, 이거 굉장히 실망스럽네요. 난이도도 더 어려워졌고요. 해보는 데까지 해보죠. 2탄보다는 좀 길이가 줄어들어서, 음악 길이가 줄어들어서 이게 패턴만 알면 250점 넘기기 쉬울 겁니다. 어떤 면에선 쉽고 어떤 면에선 또 어렵게 됐어, 이게. 짜자자자자! 허무하게 당할 리가 없죠, 제가. 오. 방심하다가 부딪힐 뻔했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250점. 갈 수 있습니다. 위, 아래. 맞다, 맞다. 오! 에, 헛! 아!
이게 누르면서 가기가 진짜 빡세구나. 어! 패턴은 다 알았는데, 이게. 내 머리는 패턴을 피하는 법을 알아. 근데 몸이 안 따라줘. 몸이 패턴을 어떻게 피하지? 이게 이 상태가 되어버리니까. 자, 143, 150? 자자자자자! 아, 이건 좀 아픈데? 그래도 2점, 3점! 야! 자, 14점. 18점. 18점이에요. 하필. 욕 같죠? 자, 위, 아래. 어어어, 뭐야. 아이씨, 이거. 이게 수전증 있으면 수전증 같은 거 있으면 못하겠다, 이게. 이제 마지막 도전입니다. 진짜 세 자릿수 하고 쿨하게 끝냅시다. 어우, 야. 이게 장난 아니게 힘들다. 오오. 자, 150점입니다. 150. 진짜 이거. 170. 182. 194. 오. 이제 진짜 이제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아래. 아! 아, 이거 진짜.
네. 아, 이게 진짜 어렵군요. 예. 혹시 250점을 넘기신 분이라면 neezu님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서 주시면 문화상품권을 준다는데 아직 성공한 사람이 없나 봅니다. 아무튼 도전할 가치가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네. 이상 놀먹이었습니다.